네, 여러분, 김찬코치입니다. 자, 이번에는 배근력입니다. 지금 배근력도 마찬가지예요. 뭐 물론 저에게 배우는 저희 학원 수험생들 중에도 아직은 조금 감을 못 잡아서 만점을 못 찍는 친구들도 있지만 지금 대다수의 저희 수험생들은 만점을 다 지금 찍고 있거든요. 못 찍던 분, 막 2년 동안 만점을 못 찍던 분도 어제 처음으로 만점을 찍고 기록이 늘고 있다는 얘기죠. 그 이유는 여러분, 배근력도 지금 다들 너무 급하세요. 뭐 튕기라는 거 얘기 듣고 막 빨리 해야 되는 거 얘기 들어갖고 자꾸 높은 기록을 보기 위해서 아직 몸에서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급하세요. 한 방에 상체와 하체가 힘이 들어가는 리듬이 안 생겼는데 그냥 기록만 내려고 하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상체만, 어떤 분들은 골반만 튕기고, 어떤 분들은 발판이 들리고, 어떤 분들은 팔로만 뽑으려고 그러니까 악력에서 너무 많이 풀려버리고. 자, 여러분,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130, 120이나 130 이걸 느끼라는 건 천천히 뽑으면서 이 배근력이라는 센서 그 손잡이와 센서판 사이로 내 몸을 쭉 밀어 넣어주면서 하체, 즉 발판을 밟는 힘, 골반을 밀어넣는 엉덩이의 힘, 그 다음에 허리가 꺾이지 않게 복부에서 잡아주는 힘, 가슴이 앞으로 말리지 않게 계속 등을 펴주는 힘, 손잡이를 놓치지 않게 잡아주는 힘, 이 모든 힘이 동시에 커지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처음엔 그냥 슬쩍 100, 5, 100, 아, 내가 이 힘쓰는 타이밍이 100은 이제 잘 나와. 그럼 100보다 조금 더 빠르고 강하게 뽑으면 130이 나오겠죠? 그럼 130, 130, 잘 나와. 그럼 조금 더 강하고 빠르게 뽑아보는 거야. 150, 150, 좀 더 빠르게? 180, 180. 자, 그럼 이제 만점으로 갈 때는 처음에 슬쩍 뽑아주다가 가속도가 더 붙어야지 잘 나온다 그랬죠? 쭉, 쭉. 자, 관성의 법칙을 잘 이해해야 되는 게, 우리가 가만히 있는 물체를 갑자기 당기려 그러면 오히려 더 큰 힘이 들고 박자가 맞지 않아요. 리듬이 안 맞아. 그래서 130, 130 내 몸을 천천히 넣어주면서 힘쓰는 타이밍을 연습했으면 실제로 측정할 때는 초반부터 속도가 좀 빨라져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실제로 여기서 130 뽑았으면 실제로 측정할 때는 원래 가던 데보다 그 전에 이미 130이 나와야 돼요. 130, 쭉, 쭉. 근데 중요한 건 내가 그렇게 힘을 빠르게 가속도를 줘도 내가 원래 힘쓰던 대로 발판 밟는 힘, 골반을 끼워 넣는 엉덩이의 힘, 허리가 꺾이지 않게 복부에서 잡아주는 힘, 가슴이 말려서 딸라오지 않게 등을 펴주는 힘, 이게 동시에 같이 커져야 기록이 쉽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뭐 빵 튕기거나 이런 거 없이 그냥 쭉 가속도만 살살 주면서 만점을 뽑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잘 보고 오실게요. 자, 이거를 처음부터 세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처음에는 100도 넘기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100도 넘기지 마. 100도 넘기지 마시고요. 그냥 잘 안 보이네. 자, 그냥 100도 넘기지 마. 처음에는 너무 급해, 여러분들 이게 하는 게. 여기서 그냥 처음에는 딱 잡고 준비 자세를 정확하게 하는 게 중요해요. 준비 자세. 여기서 그냥 가볍게 이렇게 그냥. 자, 그럼 지금 102 나왔단 말이에요. 102, 그죠? 자, 그러면 내가 이 102를 그냥 다 계속 연습하는 거야, 연습. 자, 골반 들어가는 만큼 등에도 힘 들어간다. 자, 지금 뭐 이런 거 괜찮아. 봐봐, 92, 그죠? 이거를 막 욕심을 내시면 안 돼요. 자, 내가 이 느낌이 좋아졌어. 급하게 뽑는 게 아니라 여기서 그냥 다시 가볍게 조금 더 그냥 세게 빠르게 뽑는 거야, 이렇게. 봐봐. 지금 제가 뭐 세게 뽑은 것 같은데 아니에요. 144 나왔죠? 뭐 세게 막 튕기지 않았잖아, 그지? 다시. 그럼 그냥 여기서 골반이 들어가는 타이밍하고 가슴을 펴는 타이밍을 맞추는 거야. 그냥 딱. 그냥 이렇게. 자, 그럼 또 이렇게 124. 124. 그죠? 자, 이렇게 연습이 되면 이거를 똑같이 힘을 주는데 조금 더 빠르게 들어가 보는 거야. 어떻게? 여기서 그냥 이렇게. 그럼 이렇게 올라가죠. 159. 자, 그러면 요걸 좀 더 빠르게 가보는 거야, 그냥. 똑같은 타이밍에. 자, 이렇게. 자, 167. 이런 느낌이죠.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익숙해졌어. 익숙해졌으면 실제 측정할 때는 쭉 살짝 뽑아주는 느낌이 날 때 힘있게 한 방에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잡고 살짝 뽑아주면서 쭉 이런 느낌으로. 그러면 뭐 세게 당기는 것 같지 않아도 이거 봐봐. 219. 막 튕기는 게 아니야. 가속도가 붙는 거야. 살짝 뽑는 느낌이 느껴지면 그냥 쭉. 자, 여기서 그냥 보세요. 막 튕기는 느낌 안 들어 그냥. 자, 그냥 뽑아. 그냥 가볍게 216 이런 식으로. 다시. 자, 엉덩이 들어가는 힘과 가슴이 펴지는 힘, 그리고 그게 동시에 들어가는 걸 몸에서 느껴야 돼. 잡고 그냥 쭉 그냥 가속도를 주는 거야. 이거 봐. 222 이런 식으로. 자, 보셨나요? 제가 뭐 빵 튕기거나 이런 거 없었죠? 그냥 몸 전체에 힘을 차분하게 주면서 130 뽑을 때보다 그냥 쭉 속도만 좀 더 빠르게 준 거예요. 쉽게 나오죠? 근데 저도 제가 막 체대 입시하는 분들 그 300 튕기는 거 따라해 보려고 저도 막 억지로 할 때는 어쩔 때 막 199 나올 때도 있어요. 왜 그래? 내가 그 빠른 리듬에 아직 익숙하지 않은데 그냥 힘으로만 뽑으려다 보니까 뭔가 박자가 안 맞는 거예요. 자, 여러분, 배근력, 악력, 제멀 이런 거는 내 몸의 리듬과 힘을 쓰는 타이밍이 맞아져야지 잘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강하게 빠르게 연습을 해서는 그 타이밍을 잡을 수가 없어요. 천천히 계속 몸에서 그 리듬과 타이밍을 잡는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타이밍을 잡는 훈련을 하셔야지 자꾸 빠르게 측정을 하시면 절대로 개선되지 않습니다. 알겠죠? 자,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천천히 리듬을 잡아서 아, 이 느낌이구나. 몸에서, 머리에서 생각하고 있는 게 몸에서 나올 수 있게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